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오 절 이 말씀을 가지고 나의 소망 되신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제 어머니의 삶을 잠시 함께 나누면서 그 돌아보면서 감사할 제목을 생각하고자 합니다. 제가 계산해 보니까 제 어머니는 천구백오십오 년에 저의 선친과 결혼하셨습니다. 저희 선친께서는 종갓집 종손이셨고요. 조부모님께서 일찍 세상을 떠나셨기 때문에 열두 번 지내는 제사와 또 선친의 형제 자매들을 모두를 떠맡았었습니다. 공무원이신 선친의 월급으로 선친의 형제들과 함께 살았기 때문에 쉽지 않은 살림을 하셨을 겁니다. 어린 시절 저는 선친의 형제들과 저희 증조모님까지 단칸방에서 살았습니다. 아, 저희 어머니의 삶이 얼마나 고단하셨을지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막내 삼촌이 결혼함으로 우리 가족끼리만 살게 됐습니다. 어머니는 결혼한 지 십사 년 만에 처음으로 가족과 함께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 그로부터 삼 년, 사 년 뒤죠. 선친이 강경법원으로 발령이 나서 부임 인사를 하고 돌아오는 길에 중풍으로 쓰러졌습니다. 그때 전신이 마비돼서 칠 년 동안 병석에 계셨습니다. 그 선친의 월급에만 의존해 살던 우리 가족은 심각한 경제적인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제 선친의 병간호와 우리 사형제의 학교 보내기 위해 어머니는 시장에서 양말과 내복을 팔기도 하고 그릇을 팔기도 하고 또 선인장을 재배해서 머리에 이고 다니면서 여러 곳을 방문하면서 팔기도 했습니다. 종갓집 며느리로 살아온 어머니는 어떤 일이 있어도 양반은 배워야 한다 하면서 빚을 얻어서까지 우리 사형제를 고등학교까지 마치게 하셨습니다. 그러던 중에 제가 대학 일 학년 때 선친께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우리 어머니의 고단한 삶의 일막 이십삼 년이 끝난 것입니다. 선친께서 돌아가시자 우리 어머니는 세상이 다 끝난 것처럼 사셨습니다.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셨습니다. 친구분에게 화투로 오관 떼는 법을 배우셔서 하루 종일 그걸 놓고 계셨어요. 놓고 떼고 그러다가 한숨을 푹 쉬고 또 놓고 떼고 한숨 푹 쉬고 아무것도 안 하고 계속 그렇게만 지내셨습니다. 어머니에겐 모든 것이 다 끝났던 것입니다.
마치 폐허가 된 예루살렘에 서 있던 예레미야와도 같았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어머니가 교회 나가기 시작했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봄 처음 믿기 시작하면서 새벽 기도에 나가시면서 지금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새벽 기도에 제단을 쌓고 계십니다. 우리 어머니의 인생의 이막이 시작된 것입니다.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전히 자식들이 있고 남편이 없고 먹고 살 수도 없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부터 어머니는 소망이 생겼습니다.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고 기쁨으로 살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자녀들과 이웃과 친척들을 위해 새벽마다 기도하며 소망 가운데 사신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막내 동생 안진선 목사가 뉴올리언즈로 유학을 간 중에 피에이치디 과정 qualifying 시험을 볼 때 어머니께서 넘어지셨습니다. 골다공증 때문에 척추뼈가 다 쭈그러들어가지고 몇 개월 동안 꼼짝 말고 누워있으라는 의사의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기도를 쉴 수 없다며 아예 교회 가서 누우셨습니다. 그리고 밤새 철야하시면서 계속 기도하셨습니다. 아무 능력도 없고 힘도 없던 우리 어머니를 그처럼 용감한 기도의 용사로 이렇게 삼아주신 것은 환경이 바뀌어서가 아닙니다. 모든 환경은 여전히 폐허와 같은 삶이었지만 소망이 있으셨기 때문에 기도의 용사로 바뀐 것입니다. 어머니와 어머니는 예수님과 함께 인생의 이막을 삼십사 년째 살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다가 칠십팔 년 어머니의 삶이 마치 예루살렘을, 멸망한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탄식하던 예레미야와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이니 회개하라고 외쳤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주전 오백팔십칠 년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했습니다. 예루살렘이 완전히 파괴되어서 폐허로 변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끔찍했던 일은 성전이 불타고 소중한 성물들이 전부 노략을 당했습니다. 게다가 바빌로니아 사람들은 하층민만 남겨놓고 모든 이스라엘 지도층 인사들을 다 포로로 잡아가 버렸습니다. 그 땅에 남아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폐허가 된 불탄 잿더미 속에 하층민들만이 떠돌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이 다 끝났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런 슬픔을 애가로 남겼습니다. 이것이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에는 이스라엘이 겪는 고통이 그림처럼 나타나 있습니다. 삼 장에 보면 자신이 겪는 고통을 생생하게 묘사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살갗이 약하게 하고 약하게 되고 뼈를 꺾으신다고 했고요. 십삼 절에 보면 주님께서 화살통을 뽑아서 화살로 내 심장을 뚫으셨다라고 했고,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쓸개즙으로 나를 배불리시고 쑥으로 내 배를 채우신다. 내 이빨을 바수시고 내 얼굴을 땅에 비비신다. 얼마나 그림 같은 묘사입니까?
이러한 고통을 잠시라도 잊을 수 없어서 울적한 마음을 거둘 길이 가눌 길이 없다라고 예레미야는 말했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운 상황이었을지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예레미야는 다 끝났다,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한탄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마음속에 한 줄기 소망이 솟아올랐습니다. 다 끝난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발견한 것입니다. 단지 이스라엘의 불신앙이라는 소제목을 단 일막이 끝났을 뿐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러한 폐하 속에서 희망을 깨닫고 감사의 찬송을 드린 것입니다. 무엇이 바뀌어서가 아닙니다. 여전히 똑같은 상황입니다. 바뀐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전히 폐허가 된 예루살렘에 서 있었습니다. 특히 폐허가 된 성전을 바라보면서 망연자실해 있었습니다. 이러한 참상 속에서 탄식의 노래를 부른 것이 바로 이 애가입니다. 예레미야가 곰곰이 생각하다가 깨달은 것은 이 참상의 배후의 힘은 바빌로니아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불순종하는 이스라엘을 징계하시려고 바빌로니아를 들어 사용하셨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불순종하는 이스라엘을 징계하시려고 바빌로니아를 사용했다는 것을 발견하고 그 중에서 소망을 발견했습니다. 예레미야가 발견한 소망은 현재의 고통을 축소하거나 부인함으로 얻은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께 주파수를 맞추다 보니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의 마음속에 하나님 마음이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 마음 가운데서 소망을 발견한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발견한 소망을 하나씩 확인하면서 그 하나님이 오늘 나와 함께 계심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같은 눈물 속에서 하나님께 다함 없는 감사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예레미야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에 감사를 했습니다. 한결같은 사랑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헤세드라는 말입니다. 개역성경에는 자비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헤세드는 언약과 관련된 사랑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셨기 때문에 저들의 반역에도 불구하고 언약을 지키시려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그 사랑을 헤세드라고 말합니다. 이십이 절은 개역과 새번역이 조금 다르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원문을 직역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 그것 때문에 우리가 진멸되지 않았고 그것 때문에 여호와의 긍휼이 끝나지 않습니다.
언약을 끝까지 지키려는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진멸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은 끝이 없다는 것입니다. 긍휼이란 말은 자궁이라는 말에서 파생된 말입니다. 아이가 어미의 뱃속에서 따뜻하고 안전하게 보호받는 것처럼 하나님이 그동안 사랑으로 돌보셨고 앞으로도 돌보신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긍휼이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 무자비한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입니다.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범죄한 이스라엘에 대해서 엄히 벌하시면서도 여전히 참으시고 계신다는 것을 예레미야가 발견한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아침마다 새롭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님의 신실하심이라고 된 말은 하나님과 계약을 맺은 인간을 인간이 계속해서 계약을 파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계속 재계약을 맺으신다는 겁니다. 아침마다 계속 재계약을 맺으신다는 겁니다. 네가 어겼지 책망하시면서 그래도 나는 지킨다라고 재계약을 맺으신다는 겁니다. 원래 한쪽이 계약을 파기하면 그 계약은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기에 계속해서 약속을 지키신다는 겁니다. 원래 신실하심이란 말은 멸하신다는 약속과 회복하신다는 약속을 다 포함하는 것이 신실하심입니다. 안 지키면 멸하시고 지키면은 또 그 가운데서 회복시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약속을 지키지 않은 이스라엘을 멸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모두 멸한 것이 아니라 그 중에 남겨두셔서 회복시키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그 사랑을 발견하고 찬양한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회복시킨다는 약속을 신실하게 지킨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제 다가올 회복을 바라보면서 예레미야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 회복을 유대인들은 유대인 개개인 각 사람 모두가 다 회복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하지만 구약 성경을 통독하신 분들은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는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불순종하는 사람은 벌하시고 엄히 꾸짖으시면서 그 중에서 회개하는 자들을 남겨두셨다가 그들을 통해서 회복시키신다는 것입니다. 개인의 회복이 아니라 공동체의 회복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신앙 공동체를 회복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 개개인을 무조건 다 회복시킨다는 것은 잘못된 해석입니다.
예레미야는 날마다 하나님과 계약을 깨고 있는 패역한 이스라엘을 향해 벌을 주시면서도 날마다 재계약을 맺으시는 하나님을 발견한 것입니다. 이 한결같은 하나님 사랑을 보고 예레미야는 아침마다 새롭다라고 한 것입니다. 새롭다는 것은 전에 없던 것이 새로 생겼다는 뜻이 아닙니다. 전에 있던 계약을 날마다 리뉴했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 나의 기업이신 여호와를 여호와께 감사하라고 예레미야는 말했습니다. 예레미야의 절망은 이십사 절에서 소망으로 확정됩니다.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 두었던 희망이 사라졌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에서는 그 절망과 완전히 반대로 하나님이 나의 희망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내가 가진 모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개역 성경에서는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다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모든 것이 나의 모든 것이라 나의 기업이라는 말, 나의 모든 것이라는 말이나 나의 기업이라는 말은 다 민수기 십팔 장 이십 절과 관련이 있습니다. 민수기에서 하나님은 레위 지파에게 약속의 땅에서 너희 지파는 나눌 몫이 없다 라고 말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그들의 땅에서 아무런 유산도 없다. 그들과 더불어 나눌 몫이 너에게는 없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네가 받을 몫, 네가 차지할 유산은 바로 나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사 절에서 말한 주님은 내가 가진 모든 것이나 또 개역성경에 나온 여호와가 나의 기업이라고 하는 말은 레위 지파가 하나님만의 나의 몫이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은 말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 말고는 아무것도 없다는 뜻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육 절에서 시편 기록자도 처음에는 악인의 번영을 보고 부러워했다고 했습니다. 왜 악인들이 저렇게 잘 됩니까? 여러분도 그런 생각 들죠? 하지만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 악한 자의 종말을 깨닫고서는 주님은 내가 받을 몫의 전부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세상 것을 따라갈 때는 하나님이 안 보입니다. 세상 것이 다 사라지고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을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을 과거를 돌이켜보세요. 세상 것을 가지고 있을 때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잃고 좌절 가운데 빠졌을 때 우리 어머니가 좌절했던 것처럼 그런 낙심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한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아무것도 없다고 절망할 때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가 받을 모든 것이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기회인 것입니다. 이것을 안다면 우리의 불평은 감사로 바뀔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는 나의 기업, 여호와는 나의 모든 것이기 때문에 감사드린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레미야는 여호와의 선하심에 감사했습니다. 이십오 절은 주님은 기다, 주님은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이나 주님을 찾는 사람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복을 주신다라는 말이나 개역개정에서 선하시다는 말을 같은 말입니다. 새번역은 의역을 했고 개역개정은 직역을 했습니다. 원어는 토브 제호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토브라는 말은 good이라는 말입니다. 영어로 원어를 순서대로 번역하면 선하시다 여호와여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지만 한국말의 선하시다나 영어의 good과는 뜻이 많이 다릅니다. 구약에서 이 말은 하나님 뜻과 목적을 표현하는 모든 말 이상이다. 이것이 바로 토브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사 절에 보면 좋았더라라는 말이 계속 반복됩니다. 이 말도 역시 토브입니다. 이 토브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신 인간을 보고도 처음엔 좋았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뜻하신 것보다 훨씬 더 좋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창조하셨는데 그걸 보니까 창조하신 것보다 더 좋다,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이런 것이 바로 토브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좋다라고 말합니다. 누구에게 하나님이 좋다는 말입니까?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과 주님을 찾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참 좋다, 이런 말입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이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오실 때를 기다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좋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찾는 사람이란 주님의 뜻을 찾는 사람에게 복이 있다, 좋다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주님의 때와 주님의 뜻을 찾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성경에 나타난 어떤 표현보다 좋은 분이다라는 뜻입니다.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멸망 이후에 재창조하실 이스라엘을 바라보며 기대 이상으로 좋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폐허 속에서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좋은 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과 시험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고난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삶을 바라보십시오. 다 행복하고 좋습니까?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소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한 것보다 훨씬 좋은 것을 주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처음 감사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에 감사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계약을 파기한 이스라엘을 벌하지 않고 완전히 멸하지 않고 남겨두시면서 날마다 계약을 갱신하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그 사랑은 어머니의 자궁과도 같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긍휼의 바탕을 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제멋대로 행할 때 완전히 멸하지 않으시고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발견하게 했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도 멸하지 않으시고 말할 수 없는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신 분입니다. 역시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환난 속에서 세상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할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신 분입니다. 그러한 한결같은 사랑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 환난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 중에서 여러분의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일막이 끝난 것뿐입니다. 여러분도 어쩌면 폐허가 된 예루살렘에서 한탄하던 예레미야와 같을지도 모릅니다. 아무 소망 없이 신세 한탄만 하던 우리 어머니와 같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하나님은 여러분을 완전히 멸하지 않으시고 환난을 주신 것은 한결같은 사랑 때문입니다. 한결같은 사랑이 없었다면 여러분을 그냥 멸하셨을 겁니다. 그러므로 환난 속에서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며 인생의 이막을 기대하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소망은 하나님만이 나의 기업이다, 하나님이 나의 가진 모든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확정되는 것입니다. 아무 땅도 갖지 않았던 레위 지파가 하나님만이 나의 기업이라고 했습니다. 예루살렘이 파괴되고 성전은 파괴되고 상류층 사람들은 다 잡혀간 상황에서 예레미야는 남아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와는 자신들의 유일한 기업이다 라는 것을 발견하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입에서 감사가 흘러넘쳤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 가진 것을 다 잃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무것도 남아있는 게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을 발견할 때입니다. 아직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여러분은 아직도 가진 것이 너무 많은 분입니다. 의지할 것이 너무 많은 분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을 발견할 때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것 중에 많을 때는 세상 것에 가려서 하나님이 기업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여러분이 중에 남편이나 아내가 죽었거나 이혼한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라는 것을 발견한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단지 인생의 일막이 닫혔는데도 하늘이 무너진 줄 알고 좌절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만약 지금 그런 상황이 있다면 하나님만이 나의 기업이다라는 것을 발견하는 기회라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만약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 된다는 사실을 발견한다면 자식을 잃고 남편 잃고 재산까지 잃고 길거리에 병든 채 나앉아 있다고 해도 감사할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기업이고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라는 고백을 하면서 감사하는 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회복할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뜻을 찾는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기대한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잡혀가던 사람들이 되돌아와서 성전과 성벽을 회복할 때가 하나님의 회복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회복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짜 회복이 아닙니다. 저들이 생각하던 회복은 이루어졌지만 그 성전도 또 파괴됐고 또 예수님 당시에 있던 헤롯 성전도 에이디 칠십 년 유대 로마 전쟁 때 완전히 파괴됐습니다. 그것은 진짜 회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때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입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 땅도 폐허가 된 예루살렘 같은 곳입니다. 유럽의 아름다운 교회들이 대부분이 비어 있습니다. 미국의 교회들도 이미 황폐된 곳이 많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황폐함과 우리가 사는 이 땅의 황폐함을 바라보며 우리는 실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황폐함이, 우리가 가는, 사는 이 가정의 황폐함이 바로 뭡니까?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시는 기회입니다. 그 약속은 우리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찬양해야 됩니다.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유라고 고백해야 됩니다. 그분이 다시 오실 때를 기다리며 그날에 이루어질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그러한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많은 것 받았다고, 잘 됐다고 감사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저도 평신도로서의 이십사 년간의 일막이 이천삼 년에 끝났습니다. 미국 유학생활 중에 경제적으로 어렵고 공부하느라고 고통 가운데 살면서 바벨론 포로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지금은 제 인생의 이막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서 있는 이 무대도 언제 닫힐지 모릅니다. 곧 사라지고 막이 내릴 것입니다.
저뿐 아니라 여러분이 서 있는 이 무대도 곧 막이 내리고 관중들은 사라지고 모든 것이 완전히 끝나는 때가 곧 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것이 끝이라고 생각하기에 지금 이 누리고 있는 부귀영화에 그처럼 집착하면서 부어라 마셔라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날 영광스러운 몸을 입고 부활하는 하사는 영원한 무대를 기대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감사는 모든 것이 다 사라진 것 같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이러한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며 주님을 바라보며 감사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진짜 감사입니다. 주님에 대한 이 소망을 우리 감사절, 우리가 이 감사절을 맞아서 감사드리는 참된 근원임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